요즘 세상은 말합니다. 가만히 있지 말라고, 움직이고 배우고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요히 앉아있는 것, 말없이 자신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곧 수행이며 가장 깊은 지혜라고. 우리는 종종 가만히 있는 자신을 게으르다고 느낍니다. 뒤처지고 있는 것 같고 쓸모없는 시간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건 오랜 착각입니다. 쉬는 것도 용기입니다. 멈추는 것도 실력입니다. 꽃은 피기 위해 애쓰지 않습니다. 햇살과 바람 속에서 그저 자기 자리에 머물 뿐입니다. 그래도 봄이 오면 피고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조용히 기다리는 시간 속에 성장이 숨어 있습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급히 뛰어가는 자는 자기 그림자도 밟지 못한다. 그만큼 멈추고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시는 말입니다. 바쁘게만 살아오신 당신, 지금 이 순간 잠시 가만히 있어도 됩니다. 그건 게으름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살피는 시간입니다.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날이 헛된 건 아닙니다. 마음을 쉬게 하고 생각을 가라앉히고 조용히 숨을 쉬는 시간은 삶을 다시 이어가게 하는 가장 깊은 쉼입니다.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누구에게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당신이 조용히 존재하고 있다는 것만으로 이미 충분합니다. 가만히 있는 것도 잘하는 일입니다. 그 안에 당신의 지혜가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잘 살아내고 계십니다.